아저씨 안녕하세요. 잘 닦고 계시죠? 저 케일린인데요. 저 주식 대박 나서 세금 많이 내고 싶어요. 아, 정말 꼭 그랬으면 좋겠다. 주식 대박 나서 세금 많이 내고 싶다. 세금 폭탄 두렵지 않아요. 이런 단계가 오면 얼마나 좋을까요? 자, 일단 세금 많이 내고 싶다. 이 표현부터 한번 볼게요. I want to pay more taxes. I want to pay more taxes. Pay tax라고 하면 세금을 내다라는 뜻이고요. Want to 뭐뭐는 뭐뭐 하고 싶다라는 하나의 패턴으로 사용하시면 돼요. I want to 다음에 이제 염원하는 것, 원하는 것을 뒤에 넣으시면 되죠. I want to go home. 집에 가고 싶다. I want to pay more taxes. 나 세금을 더 내고 싶다. 이런 뜻이겠죠. 아니, 왜 세금을 더 내고 싶어요? 아, 주식 대박 나서 by making bank with stocks. 재밌는 표현이 나왔습니다. Bank는 뭐예요? 은행이잖아요. 그쵸? Make bank라고 하면 은행을 만들다, 은행에 돈이 얼마나 많아요. <laughs> 그쵸? 그래서 make bank는 돈을 많이 벌다, 진짜 돈이 대박 많아지다 <laughs> 이런 뜻이에요. 그리고 by making bank라고 했는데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, 뭐뭐 해서라는 표현이죠. 돈을 많이 벌어서, 근데 뭘로? 주식으로, with stocks 라고 하시면 됩니다. 감정을 실을 수밖에 없네요. <laughs> 그쵸? I want to pay more taxes by making bank with stocks.
I want to pay more taxes by making bank with stocks. I want to pay more taxes by making bank with stocks. I want to pay more taxes by making bank with stocks.